안녕하세요. 잘샀다니카 김동현 팀장입니다. 어, 이번에 또 소개해드릴 차량, 이게 지금 퇴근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제가 이 차량을 한 대 더 촬영을 꼭 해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어, 이 차량도 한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음, 요즘 중고차 시장이 감가가 너무 많이 되잖아요. 막 중고차 폭락이다 뭐다 하는데 이 차량도 저희가 매입해오고 난 이후에 감가가 워낙 많이 돼서 굉장히 슬픈 그런 차량입니다. 어, 이왕 이렇게 이제 감가가 되고 시세가 많이 떨어진 김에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또 시세가 많이 떨어진 차량을 되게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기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가 퇴근을 살짝 미루고 이렇게 내려와 봤습니다. 차량 소개 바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BMW 육 시리즈 차량입니다. 비엠더블유는 이제 뭐 짝수를 사라 라는 말이 있잖아요. 약간 짝수가 스포티한 그런 감성을 가진 차량들인데요. 육사공 디 그랑쿠페 엑스드라이브 그랑쿠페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 최초 등록된 십사 년식 차량이고요. 총 주행거리는 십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사고 유무 같은 경우에는 성능기록, 성능기록부상 음, 휀다 단순교환 하나 들어간 중고차 관리법상 무사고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누수 없이 전부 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라서 어, 출고 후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내로 추후 누유가 발견될 시에 무상으로 에이에스가 가능하다는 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판매 금액은 저희가 감가가 정말 많이 진행된 금액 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차량 상태도 굉장히 훌륭하고 또 심지어 육사공 차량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하차감도 뛰어나고 성능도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딱 타시면 일반 세단을 타셨던 분들이시라면 이 차량을 딱 타셨을 때 굉장한 만족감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차량 실내에 한번 탑승해 봤습니다. 딱 탑승을 했는데 원래는 이제 썬루프를 마지막에 설명을 드리기는 하는데 요거부터 설명을 좀 드리자면 어, 썬루프, 그러니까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육사공 스포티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음, 썬루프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 어, 파노라마 썬루프보다 살짝 작은 정도? 그래서 개방감도 엄청 뛰어나고 은근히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이 이런 거 하나하나가 굉장히 많이 꼽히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음, 굉장히 만족스러울 만한 이런 넓은 썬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frameless door 차량입니다. 이제 스포츠카들이 보통 이런 frameless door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딱 문을 열고 닫았을 때 이렇게 창문을 다, 다 올렸을 때 어, 간지가 더 납니다. 사실 뭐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냥 간지용이죠. 이렇게 frameless 차량이고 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사용감 크게 없이 깔끔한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잘 사용하시면 굉장히 재밌는 운전을 즐기실 수 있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 핸즈프리 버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과 그리고 이제 전조등 버튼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헤드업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잘 출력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는 BMW 정품 내비게이션과 이렇게 핸들 어시스트 기능이 지원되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잘 깔끔하게 출력이 되고 있고, 스타트 버튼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이제 양 열선 시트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비엠더블유는 디자인이 다 똑같아요. 컵홀더 두 개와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리면 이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주차 보조 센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어, BMW 시그니처 기어봉이 저는 이게 항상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저도 비엠더블유를 개인적으로 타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조그 셔틀과 안쪽으로는 재떨이와 시거잭 단자가 여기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통 앞쪽에 준비되어 있는데 이게 스포티한 차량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armrest 공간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이제 매력 포인트라고 하면 바로 이 브라운 시트죠. 요즘 이제 사실 육사공이라고 하면 보통 블랙 시트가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브라운 시트도 흔한 컬러는 아닌데 이렇게 또 브라운 시트, 사용감 없는 브라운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매력이 한층 더 up돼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위쪽에는 이제 하이패스 어, 단말기도 이렇게 싸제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차량 뒷좌석도 한번 제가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스포티한 차량들은 뒷좌석이 막 상당히 좁거나 불편할 텐데 이 차량은 어떤지 제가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뒷좌석에 한번 탑승해 봤습니다. 이거 딱 탑승할 때 어, 알게 됐는데 이 차량은 전좌석 다 ghost closing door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문을 살짝만 닫아도 알아서 이렇게 공기 압축으로 딱 닫아주는 그런 옵션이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넓이 자체는 뭐, 막 그렇다 좁다 이런 느낌도 아니고 굉장히 제가 볼 때는 괜찮게 어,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Legroom, headroom 상당히 뭐 적당한 공간 가지고 있고요. 음, 요게 이제 육사공이다 보니까 스포티한 차량이다 보니까 가운데 좌석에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요게 또 그리고 사륜 차량이다 보니까 요 가운데 쪽으로 이 사륜 이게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어, 이 공간을 이렇게 활용할 수 없다는 점, 요건 조금 아쉬운데 뭐 어쨌든 뒷좌석에 두 사람만 더 타면 적당하잖아요. 음, 뒷좌석에서도 뒷좌석 열선 양쪽으로 다 삼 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뒷좌석에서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요 공조장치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뒷좌석 가죽 상태는 거의 새 것과 다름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진짜 출고 느낌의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 armrest를 내리면 이렇게 컵홀더 두 개랑 이제 자그마한 공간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뒷좌석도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자, 이제 트렁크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로 가시죠. 자, 이제 제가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사실 제가 요거는 폭스바겐에서 많이 보던 겁니다. 어, 벤츠 아니면 지엘이 클래스 같은 데서 이렇게 이제 마크를 눌러서 여는 거는 사실 폭스바겐, 벤츠에서 봤는데 비엠에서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열었을 때 음, 공간 굉장히 넓은 공간 가지고 있고요. 트렁크에서 잡내나 습기, 곰팡이 냄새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가 잘 유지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차량 상태는 상당히 어, A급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뒤태가 사실 이제 육사공 시리즈 같은 경우에 특히 사 시리즈, 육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앞모습보다는 이 뒷모습이 상당히 이쁜 차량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여성분들 또 많은 남성분들이 이 뒤태에 많이 매료되어서 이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한때 매니아층이 굉장히 많았었죠. 상당히 스포티한 감성이 있고 딱 아래로 깔린 느낌이 어, 저기 옆에 페라리 사팔팔 스파이더가 있는데 꿀리긴 합니다. 자, 이제 차량 앞에 가서 마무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차량 잘 보셨나요? BMW 육사공 디 그랑쿠페 엑스드라이브 차량입니다. 사륜이라서 눈길 주행에도 상당히 매력있고 문제없는 바로 그런 차량. 어, 사고 이력은 이제 휀다 단순 교환 들어간 중고차 관리법상 무사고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누수 없이 전부 다 양호 판정을 받은 굉장히 깔끔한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외에도 다른 차량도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객님이 원하는 차량을 어, 저희가 최대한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한 팔십 퍼센트까지는 맞춰서 찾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차, 수출, 할부 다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굉장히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샀다니카 김동현 팀장이었습니다.